자, 준비하시고.
두레학교 학부모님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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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재현,
김세윤.
최주영.
박세준입니다.
네. 올해도 탐구교과는 동영상으로 교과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탐구교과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문화 명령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창조 세계에서 일련의 사고체계에 따른 누적된 결과물이 과학과 사회가 아닌가, 과학과 사회교과, 탐구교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탐구교과는요, 지식 누적 교과입니다. 내용 지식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내용 지식을 7학년부터 11학년까지 단계적으로 이렇게 배우게 되고요. 이렇게 누적된 내용 지식을 바탕으로 과학적, 사회적 사고력을 함양하게 되고요. 그리고 적절한 문제 해결 능력과 다양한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지 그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탐구의 장을 열어서 탐구하다 보면 본인이 더 연구하고 싶은 이제 분야로 나아갈 수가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지식 확장 교과이다. 저희가 올해 지향하는 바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떤 부분 배우고 나서 더 연구해보고 싶은, 더 심화로 나아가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 연구할 수 있는 연구의 장을 마련해보자. 저희가 올해 추구하는 바고요. 사실은 이러한 이제 교과를 저희가 지향하는데 저희가 여전히 고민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대체 우리 아이들의 배움이 일어난 지점이 어디인가? 아이들 따라서 사전에 동영상을 보면서 무언가를 배우는 친구들이 있고요. 그리고 탐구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하고 상호작용, 탐구 활동을 통해서 배우는 친구들이 있고요. 또 평가를 통해서 어떤 배움을 경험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발적 배움을 어떻게 이끌 것인가, 이것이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의 수업 현장이 이따가도 이야기하겠지만 거꾸로 수업을 통해서 우리 수업 현장이 탐구의 장이 되는 게 참 중요하겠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본격적으로 우리 교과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학교과는 김세윤 선생님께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과학교사 김세윤입니다. 저희 두레학교에서의 과학은 좀 특별하죠. 일선 학교에서는 과학을 주입식 또 암기식으로 가르치기 쉬워서 아이들이 좀 지루하고 또 어떤 아이들은 과학을 제일 싫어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자연현상과 사물에 대해서 흥미와 호기심을 집중적으로 저희가 수업에서 녹여내고 있기 때문에 저희 두레학교 학생들은 과학자의 관점, 과학자의 시선에서 자연현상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어떤 원리와 법칙이 숨어 있는지를 찾아내는 그런 수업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하나님의 창조 목적과 질서 속에 과학적 지식 체계를 이해하고 창조 세계를 회복하고 아름답게 가꿔 나가도록 돕는 데에 목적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런 자연현상과 사물에 대해서 과학적 사고력을 가지고 또한 과학적 탐구 능력을 가지고 또한 두레별 활동을 통해서 저희가 의사소통 능력을 증진시키는 수업으로 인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사회교과는 박세준 선생님이 설명을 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머님, 아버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두레학교 사회 선생님 박세준입니다. 두레학교에서 사회를 배운 학생은 어떤 학생이 되어야 할까요? 제 고민은 여기서부터 좀 시작이 된 것 같아요. 두레학교에서 사회를 배운 학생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좀 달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말은 곧 세상에 대한 인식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과학교과가 주님이 만든 피조세계를 탐구한다면 사회교과는 그 피조세계를 살아가는 인간에 집중하고 인간에 초점화되어 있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인간과 사람 사는 이야기를 어떠한 관점으로 우리가 바라볼 것이냐라는 문제에서 이 목적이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인간과 사회, <clears throat> 인간과 공간, 인간과 시간이 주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우리가 발견하고 탐구하는 능력을 익혀서 어떤 공동체의 질서를 구현하고 나눔을 실천하도록 돕는 데 이 두레학교 사회교과의 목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레학교에서는 어떠한 교육과정으로 어떠한 포맷으로 교육을 하는지 최주영 선생님이 나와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부터 함께 하게 된 사회교사 최주영입니다. 저는 탐구교과에서 하고 있는 거꾸로 수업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이미 자녀분들이 집에서 동영상 봐오는 숙제가 있다고 하면서 영상 보는 모습을 보셨을 거예요. 그거는 바로 저희 탐구교과에서 진행하고 있는 거꾸로 수업 때문이랍니다. 거꾸로 수업은 학교에서는 수업을 듣고 집에서 과제를 하는 그런 기존의 방식을 거꾸로 바꾸어서 미리 집에서 학습 내용이 담긴 짧은 개념 동영상을 보고 학교 교실에서는 그 개념을 적용한 토론, 실험과 같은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수업이 이루어지는 방식입니다. 이런 방식 덕분에 우리 탐구 수업은 학생들의 활발한 참여와 활동으로 채워지고 있답니다. 와, good!
나이스!
<laughs> Very good!
<laughs> 네. 자, 이상으로 탐구교과 교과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